<laughs> 안녕, 엘리예요. 오늘 엘리의 이야기는 시크릿 쥬쥬가 되고 싶어요. 우와, 우와, 진짜 예쁘다. 내가 좋아하는 노란색을 같이 좋아하는 우리 릴리, 그리고 우리 막내 샤샤. <laughs> 그리고 분홍색 머리 정말 예쁘다. 우리 아이린, 그리고 로사. 와, 나도 너희들처럼 이렇게 막 핑크핑크 립스틱도 바르고 싶고, 그리고 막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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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그스름하게 여기 여기 볼터치도 짝짝짝짝짝짝 하고 싶고, 막 머리색도 이렇게 핑크, 보라색, 주황색이랑 하고 싶다. 아, 나도 이렇게 시크릿 쥬쥬처럼 예뻐지고 싶은데, 내가 막 이렇게 화장하고 하면 엄마한테 혼나겠지? 아이 참. 꼬마 캐리, 꼬마 캐리, 미안해 미안해. 내가 있잖아, 시크릿 쥬쥬랑 노느라고 깜빡했지 뭐야. 5분밖에 안 늦었으니까 사과를 받아줄래? 고마워. 아무튼 꼬마 캐리 있잖아, 나 요즘에 시크릿 쥬쥬한테 완전 빠졌잖아. 나 그렇게 막 화장도 하고 싶고, 막 머리도 막 핑크색, 막 보라색 이렇게도 하고 싶고 엄청 그런데 너는 안 그래, 꼬마 캐리? 아, 엘리야, 나도 시크릿 쥬쥬 완전 좋아하잖아. 그럼 엘리야, 우리 집에 갈래? 오, 너희 집에? 너희 집에 가서 뭐하게? 하, 있잖아. 내가 오늘 우리 집에 가면 시크릿 쥬쥬처럼 변신시켜줄게. 어, 진짜? 나 그럼 너희 집에 가면 시크릿 쥬쥬처럼 얌 이렇게 변신할 수 있는 거야? 완전 좋아. 빨리 가자, 빨리. 자, 절로 가는 거야? 일로 가는 거야? 일로 가자. 징징징징징징징징징. 우와, 꼬마 캐리. 아, 역시 너도 시크릿 쥬쥬 인형도 다 있구나. 우리 집에도 다 있는데. 그리고 이건 뭐야? 와, 엄청 예쁘다. 이거 있잖아. 이거 비밀인데 우리 엄마 화장대야. 아, 엄마가 장난감. <laughs> 엄마 화장대 맞아? 그렇다니까. 여기 안에 엄마 화장품 다 있어. 그러니까 오늘 나랑 엄마 화장품 가지고 예쁘게 변신해보자. 진짜? 아, 신기하다. 그러면 내가 한번 열어볼게. 자, 짠. <gasps> 우와, 진짜 예쁜 거 많다. 아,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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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우와, 우와, 우와. 이거는 뭐지? 자, 한번 볼까? 우와, 우와, 빗이네. 빗은 그럼 머리를 빗어야 하니까 머릿결이 좋아야 한다고. 그러니까 슉슉 여기도 이렇게 빗겨주고. 아, 이건 다 됐으니까 시크릿 쥬쥬 샤샤처럼 나도 주황색 머리를 한번 해볼까? 자, 그러면 요거를 여기에다 이렇게 꽂으면, 아? 아? 예뻐? 왜 샤샤같이 예쁜 느낌이 아니지? 아무튼 <laughs> 자, 이렇게 주황색 머리도 해보고 그 다음에 와, 여기 있다, 립스틱. 자, 이렇게 하고 립스틱도 양, 양, 이렇게 바르고 그 다음에 맞아, 맞아. 이거 눈에 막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 엄마 하는 거 봤어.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슉슉슉 슉슉슉슉슉 아, 막 이렇게 하는 거 맞지, 꼬마 캐리? 신난다, 신난다. 그리고 이거는 뭐지? 이거는 와, 향 엄청 좋은데? 이거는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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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린 다음에 이렇게 얼굴에다 바르면 되는 거겠지? 이렇게 얼굴에다. 자, 근데 이거 향 진짜 좋다. 이거 여기다 이렇게 뿌려서. 몰라. 야! 이렇게 하면 엄청 예뻐지겠지? 어때, 꼬마 캐리? 엘리야? 근데 왜 너는 너만 해? 왜 나는 하나도 안 해주는 거야? 미안, 미안. 내가 깜빡했네. 너무 예뻐지는 거에만 집중했나 봐. <laughs> 내가 너무 시크릿 쥬쥬만 되고 싶었나 봐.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예쁜 아이섀도우가 있네. 이거는 이거 내가 손으로 칠해줄게. 슉슉슉슉슉. 너 얼굴에도 이렇게 손으로 슉. 야, 예쁘다. 핑크 색깔은 이렇게 축축축축 해서 볼터치, 볼터치. 쭉쭉쭉쭉쭉쭉쭉쭉쭉 해주고. 아, 꼬마 캐리야, 너 립스틱도 발라줄게. 쭉, 쭉. <gasps> 우와, 예쁘다, 예쁘다. 나 오늘 꼬마 캐리야 너 덕분에 이렇게 예뻐진 것 같은데 고마워. 나 이제 다른 친구들한테 자랑하러 갈 거다. 안녕. 열로 갈까? 열로 갈까? 일로 가야지. 쭉쭉쭉쭉쭉쭉쭉. 랄랄랄랄라. 아, 간지러워. 왜 이렇게 간지럽지 갑자기? 아, 친구들한테 자랑하러 가야 되는데, 아, 얼굴은 간지럽고 자랑하러 가야 되는데 얼굴은 간지럽고, 아이, 안 되겠다. 집에부터 가야겠다. 아이, 참 간지러워. 엄마, 엄마. 우리 딸 왔어. 어머나 세상에. 너 얼굴이 그게 뭐야? 얼굴이 그게 뭐야? 왜요, 엄마? 대체 제 얼굴이 왜요? 어디 한번. 어? 엄마! 이게 뭐예요? 이거 얼굴에 뭐예요? 제 얼굴에 이거 난 거 뭐예요? <laughs> 이거 정말 너 대체 얼굴에 뭐 한 거야? 응? 엄마, 그냥 저는요, 그냥 그 꼬마 캐리네 집에 가서 꼬마 캐리 엄마 화장품 여기 좀 바른 것 뿐인데.
으이그 정말 누가 어른 화장품 마음대로 그렇게 바르라 그랬어. 그러면 된다 그랬어, 안 된다 그랬어? 아니요 엄마, 그냥 저는 그 시크릿 쥬쥬처럼 막 예뻐지고 싶어서 그 엄마 그 화장품 바르면 예뻐지는 줄 알고 저는 그랬죠. 근데 이거 어떡해요 엄마. 어디 한번 보자, 어디 한번 보자. 안 되겠다 엘리야, 얼른 병원 가자 엄마랑. 엄마 병원이요? 병원 싫은데. 빨리 가자. 네. 친구들, 엘리는 그냥 시크릿 쥬쥬처럼 예뻐지고 싶어서 꼬마 캐리 엄마 화장품을 한번 써본 건데 우리 친구들은 예뻐지고 싶다고 엄마 화장품 함부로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알겠죠? 오늘 엘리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그럼 엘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